안녕하십니까, 여의도 타짜입니다. 어, 삼월 십일일 증시 시황방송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이십 포인트 내린 이천육백오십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전일자 엔비디아의 급락 영향, 그 다음에 미국 증시의 급락 영향으로, 급락이라기보다는 하락 마감이고 차익 실현 물량이라고, 어, 제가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마감을 했고요. 하락 마감을 했지만 여전히 지금 코스피 지수는 이십일선에 걸쳐져 있는 모습, 아직까지는 이십일선 윗선을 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까지는 하락할 수 있는 여-, 시장의 여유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일선이 꺾여 있는 모습이 있어서 이평선이 정배열로 나타나주고 있지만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또, 어, 일 퍼센트대 이상으로 하락 마감한다 그러면 국내 증시는 이십일선이 깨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오늘 미국 증시의 영향도 가장 중요할 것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국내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주식을, 어, 매수하고 매도하고 여러 가지 시장을 계속해서 매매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계속해서 외국인들의 매도세로 힘이, 매도세로, 어, 증시를 하락을 하다가 지금, 어, 하락을 했는데요. 오전장과 점심장에는 그나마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수했는데 오후 들어서 다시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와는 반면에 외국시장, 외국인들이 선물시장에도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선물시장은 다만 기관들은 매수를 했지만 계속해서 외국인들은 선물시장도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코스피 지수의 어, 기관들도 오늘도 여전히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가 주식시장을, 주식시장의 상승의 발목을 뭐 붙잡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저 피비알, 예, 밸류업의 정, 미, 증시, 미, 우리나라의 정책이 지금 계속해서 약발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미국의 엔비디아, 어, 엔비디아발 쇼크로 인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어, 하락을 하면서 반도체주가 하락을 했지만 그와는 반면에 어, 낙폭 과대주는 반면에, 어, 성, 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바이오 종목이라든지 제약업종들은, 어, 사-, 그나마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삼월 이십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월 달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가 오늘 밤에 있는 상황입니다. 어, 내일 우리나라 시장으로 내일 새벽이겠죠. 그래서 이게 잡고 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씨피아이 서프라이즈가, 어, 증시의 하방 충격을 받았을 점을 고려한다 그러면 이번 달에도 시장의 변동폭은 매우 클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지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대로 시장의 방망이는 최대한 짧게 짧게 정말 짧, 짧은 수익의 목표 실현을 잡고 움직이셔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국내 증시를 잠깐 살펴보자면 지금 꾸준하게 하락을 하는 종목들이 있는 상황인데요. 뭐 삼성전자는 말할 거 없습니다. 계속해서 시-, 증시 상승을 발목 잡고 있는 상황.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무래도 엔비디아의 영향을 크게 받았기 때문에 상승 포인트, 상승 고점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이닉스를 잠깐 보면은 차트가 꾸준하게 우상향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지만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하락하는 모습을 나와줬었고요. 하지만 캔들 자체가 지금 오일선에 걸쳐져 있는 모습, 그리고 십일선이 걸쳐져, 십일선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오일, 이십일, 십일 이렇게 이평선이 지금, 어, 정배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안정적이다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만, 제가 주요적으로 보는 볼린저 밴드 지표가 지금 중간과 하, 상한선, 어, 중간과 상한과 하한이 조금 많이 벌어져 있는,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가 지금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이고요. 그다음 볼린저 밴드가 하한선인데, 이만큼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볼린저 밴드의 습성상 이 상한과 하한을, 하한이 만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찬, 지수 자체, 아니, 종목 주가 자체가 하락을 하던 상승을 하던 어쨌든 간에 이 맞춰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시간적인 가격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최대한 방망이를 짧게 잡고 보수적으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어, 상승률 백 퍼센트, 상승률이 컸던 종목들을 보면 이런 종목들이 다 상한가 갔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지금 코스닥 시장의 개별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신성에스티도 초전대체 종목, 종목이지만 이렇게 오늘 크게 상승해주는 모습 나와주고 있고, 뭐 씨씨에스, 에스텍파마 이런 종목들이 다 개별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의 상승 이런 종목들은 개인들이 매매하기에는 사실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기관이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은, 어, 삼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중공업, 뭐 두산에너빌리티, 에이프로젠 이런 종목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시장이, 어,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지금, 어, 하루하루 다르게 일희일비하면서 움직여주는 모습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잘 살펴보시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에 주식만 매매하기에는 사실 정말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헤지를 꼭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선물 옵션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면 헤지 차원에서 거래를 꼭 한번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